안녕하세요 여러분, 듣고 보는 롤 듣보롤입니다. 오늘은 공지사항의 신규 체계인 강적 대결에 관한 내용이 업데이트되어 함께 확인하는 시간을 갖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적 대결은 무엇일까요? 리그 오브 레전드 PC 버전에는 없는 와일드리프트의 고유 체계로 특별한 대립구도에 있거나 오랜 원한을 가진 두 챔피언이 와일드리프트에서 격돌할 때 발생하는 특별한 체계입니다. 대립구도에서 승리하면 유의미한 게임 내의 능력치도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공지 내용을 보도록 할까요? 어느 챔피언 사이에 강적 대결이 발생하나요? 현재는 렝가와 카직스만 강적 대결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 나무위키에서 와일드리프트 출시 예정 챔피언을 확인한 결과 루시안 대 쓰레쉬나 요네가 나오면 야스오와 형제 대결도 재밌겠네요. 다음은 강적 대결은 어떻게 시작되나요? 이건 연관된 두 챔피언 사이에 특별한 조건을 만족해야 진행이 됩니다. 첫째로 두 챔피언이 상대적으로 높은 레벨을 달성했으며 생존해 있음. 여기서 말하는 높은 레벨은 13레벨입니다. 두 번째는 짧은 시간 동안 피해를 입히거나 받지 않음. 여기서 말하는 짧은 시간은 5초 동안 피해를 입거나 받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두 챔피언이 적어도 약간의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음. 여기서 말하는 약간의 거리는 16유닛만큼의 거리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미니언 16마리 줄 세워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조건들이 다 충족되면 게임 내 모든 플레이어에게 사냥 시작 안내문이 뜹니다. 이런 식으로 안내문이 뜨면 이벤트 시작입니다. 다음은 강적 대결은 어떻게 끝나나요? 끝이 나려면 연관 챔피언 둘 중 하나가 쓰러져야 하는데요. 포탑 처형이나 관계없는 챔피언에게 솔킬을 당하는 건 종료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대립되는 상대 챔피언이 죽기 3초 안에 어시나 킬을 먹어야 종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결에서 승리했습니다. 어떤 보상을 획득할 수 있나요? 보상은 대립되는 챔피언에 따라 다르며 렝가는 궁극기 사냥의 전율을 사용했을 때 자동으로 야성 중첩, 카직스는 원래 스킬 진화가 3번이 한계지만 한 번 더 추가로 진화를 할 수 있어서 모든 스킬 진화 가능.
United
와, 승리 보상이 아주 화끈한데요. 불리한 게임도 뒤집을 수 있겠는데요. 이벤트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으니 자세히 보실 분들은 멈춰서 봐주세요. 여기까지 신규 체계인 강적 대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 설명을 잘 들으신 소환사님들은 이벤트에 바로 적응 가능하시겠죠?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즐거운 와일드리프트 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바.